트럼프-시진핑 전화통화로 대화 이어갈 수도. 구십일 시한부로 진행되고 있는 미 중무역 협상 시한 삼월 일일 이연장될 가능성이 있다고 미경제매체 CNBC 방송이 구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삼월 일일 이후에 도추가적인 대중 뒤 종관 세 없이 협상을 이어갈 수 있다. 의미로 보인다. 백악관의 고위 당국자는 CNBC 방송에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과 시진핑, 시진핑 중국국 가주석이 전화통화 등으로 대화를 이어갈 수 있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협상 시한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 면서 시한 이유효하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이고 바뀔 가능성도 있다. 고 덧붙였다. 미 중무역협 상에서 중대한 진전이 이뤄진다고 판단된다면 시한 연장이 가능하다는 의미라고 CNBC 방송은 평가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의 이월 정상회담 무산되기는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 비관적 결과를 예단하기는 어렵다. 의미로도 해석된다. 동시에 미 중고위급 무역협상의 성과에 따라 상황이 유동적이 라는 뜻인 셈이다. 이와 관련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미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 대표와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오는 십사, 십오일 중국 베이징에서 고위급 무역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에 앞서 일, 일일에는 제프리 게리시 어스 티알 부대표가 이끄는 차관급 협상이 시작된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지.